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GA 기준 보험몬스터 한다호입니다. 개척 영업을 잘할 수 있는 7가지 준비, 그 중에 네 번째, 꾸준히 터치하라입니다. 고객님들께서는 꾸준히 오고 지속적으로 오고 그런 것들의 점수를 많이 주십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오는 모습을 보이면 좋게 보세요. 계약을 안 해주시더라도. 최고 기록은 10년 만에 계약을 해주신 분도 있고요. 2년 전에 주민번호 다 주고 그냥 딸이 하지 말래요. 이래갖고 계약서까지 다 쓰고 사인까지 했는데 취소했던 2년 전에 그분도 4개월 전에 다시 해주셨어요. 계약을. 미안해서 그렇다고 저한테 먼저 카톡을 주시더라고요. 나 누구누군데 그 2년 전에 그 계약까지 하려다가 못해서 볼 때마다 미안하더라고. 그래서 뽑아와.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. 바로 계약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, 꾸준히 터치하고 꾸준히 그 고객한테 관심을 표현한다는 거는 그 고객님도 많이 경험하지 못한 것들입니다. 아, 저런 애도 있네 아직도. 그럼 어떻습니까? 저를 좀 더 높게 평가를 해주시겠죠. 아, 설계사가 저래야지. 그게 제가 잡은 목적입니다. 꾸준히 만나는 목적, 꾸준히 찾아가는 목적이, 아, 저 친구 열심히 하네. 그래, 보험 설계사가 저렇게 꾸준해야지. 그러니까 남들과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영업사원들이 추구하는 거는 남들과 똑같이가 아니라 남들과 다른 한두 가지입니다. 시장을 찾고, 가기 전에 컨셉을 잡고, 고객님의 Q&A를 연구하고, 이번에 꾸준히 터치하고, 다 아는 내용이죠. 근데 디테일이 다른 겁니다. 영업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, 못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. 근데 하지만 다 알아요. 제가 지금 말한 것 중에 뭐 생소한 거 없지 않습니까? 디테일이 다른 겁니다. 꾸준히 터치하다, 얼마나 간단한 말입니까? 하지만 간단하지 않습니다. 10년을 한 달에 두 번, 세 번씩, 네 번씩 매주, 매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찾아온다고 생각하십시오. 그거에 대한 시간과 비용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저희도 돈을 벌어서 가족에도 갖다 줘야 되고 집세도 내야 되는데, 또 딸내미도 크고 있고요. <laughs> 네. 근데 계속 꾸준히 지속적으로 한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. 그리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면서 계속 수익 창출을 해야지만 10년을 다닐 수 있는 겁니다. 아주 태도가 좋은 후배를 원래 좀 알고 있었는데 한 달 전에 알게 됐어요. 아, 저 친구는 정말 태도가 좋은 친구구나. 그래서 너무 애정하는 후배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이 친구한테 에너지를 받았어요. 제가 이제 선배지만 훨씬. 그 친구는 참고로 이제 어린 친구입니다. 저보다. 주 거의 100시간씩 일을 한대요. 그래서 아침 8시에 출근을 해서 10시, 9시, 뭐 8시, 9시까지 일을 한대요. 분명히 신혼부부거든요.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도 그렇게 한대요.
그리고 토요일도 출근을 한대요. 물론 저도 신입 때 주 7일 근무를 하긴 했었는데 지금은 주 5일 근무하고 이틀은 딸이 저를 아예 손도 안 잡아줘서 이틀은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데, 아무튼 이제 거기는 아직 자녀가 없으니까 주 6일 근무를 하는데 정말 이제 빡빡하게 하더라고요. 매일매일이. 그리고 저보다도 입사 상담도 훨씬 많이 하고 있고, 기존 설계사한테 더 이제 그 붐업 시킬 수 있는 고민이나 이런 것들도 저보다 훨씬 더 깊게 하고 있는 모습들이, 물론 저도 깊습니다. 장난 아니에요. 진짜 깊습니다. 하지만 그 친구도 정말 깊었다는 그런 이제 것들을 보면서, 아, 이 디테일이란 게 참 여러 가지가 있구나. 나도 어디 가서 디테일로 빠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저 친구의 디테일은 진짜 반성이 너무 되더라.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는데, 제가 이제 이 꾸준히 터치하라로 지금 계속 떠드는 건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디테일이 남들이 안 하는, 못하는, 그러니까 내가 특별해지는, 아무도 이렇게 할 수 없어요. 제가 개척하는 곳에 경쟁자가 17년을 하면서 없었겠습니까? 막 야심차게 도전합니다. 이제 항상 승자는 저예요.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? 자, 잘생긴 외모였을까요? 아니면 이 좋은 성격일까요? 아니면 지식? 아닙니다. 꾸준함입니다. 다른 회사의 보험 설계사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나는 당신보다 더 많은 걸 가진 사람이고 이 세상은 약육강식의 시대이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당신의 그 시장을 내가 뺏을 것이다. 아주 웃으면서 아주 고급지게 말하는데 그냥 결론은 그겁니다. 물론 그렇게 말 안 하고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더라고요. 결과는 어땠습니까? 당연히 승자는 저죠. 한 1년 하시다 떨어져 나가시더라고요. 1년. 그래도 1년 한 것도 정말 그분 대단하셨어요. 그 별로 계약도 안 되는 그곳에서 이제 경쟁을 하자니 정말 깝깝하더라고요. 근데 그분과의 경쟁에서도 제가 이긴 이유는 꾸준함입니다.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꾸준하면 됩니다. 아, 아멘 할 뻔했네. 아, 네. <laughs> 꾸준함으로 1시간, 2시간도 떠들 수 있습니다. 꾸준함이 최고입니다. 아무튼 개척 영업에 대해서 그리고 꾸준함에 대한 주제는 제 방송에서 제가 상당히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번 또 나눌 수 있으니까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